이재명 대표가 김남국 의원의 자진 탈당 이후 국회 윤리위원회에 제소하는 방안을 쇄신 결의안에 포함시키는 것에 대해 반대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. 한 비명계 의원에 따르면 많은 의원들이 쇄신의총에서 김 의원을 윤리위에 제소하는 방안을 논의했으나 이 대표와의 협의 과정에서 이 부분이 결의안에서 제외되었다는 것입니다. 또한 당 최고위원회에서도 김 의원을 윤리위에 제소하는 방안이 결의안에 포함되지 않은 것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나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민주당은 6시간 동안 쇄신의총을 열어 의원들의 총회를 담은 결의안을 발표했습니다. 이 결의안에는 김 의원에 대한 추가 조사, 공직자 재산 신고에 가상자산 포함, 당 윤리기구 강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비명계 의원들은 결의문에 김 의원 윤리위 제소를 비롯해 당내 의원, 가상자산 전수조사 등 일부 논의 결과가 빠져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.